진짜 마지막이요. 계속 진짜 마지막이래. 마우스 왼쪽은 helper 안 씁니다. Helper 쓰면은 걸려요. 툭툭툭툭 걸립니다. 찐찐막 하냐고요? 지금 찐찐찐찐찐막이에요. 프라우스님. 찐찐찐찐막이에요. 이미. <laughs> 이미. Big picture. Big picture 아시죠? 시나리오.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 새끼가.
Big picture 그려보겠습니다. 와, 바닥에 불 깔린 거 봐. <laughs> 안돼, 안돼. 여기까지입니다. 레알로다가. 안돼, 안돼. 더 이상 찐찐찐막 하다가는 지금 생명력 쓰면서 방송할 순 없잖아요. <laughs> 저도 물론 마음 같아서는 진짜 노방종으로 해서 깨고 자고 싶은데 더 이상의 방송은 생명력을 소모를 하는 방송이라 안됩니다. 초코풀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찐찐찐찐찐찐막이 됐습니다. 몸몰이는 엄청 잘 되죠 지금? 스킬을 바꾸고 와가지고 이렇게 되면 또 운영하는 맛이 나지. 좋아요. 나쁘지 않고. <clears throat> 이제 이동. 제 정예는 드리블을 해야 됩니다. 정예 피가 많이 빠져서.
여기까지 모으고. 뭐야, 방금 보셨어요? 순간이동하는 거? 뭐야? 막힌 길. 원몰이 너무 좋았다. 제일 많은 쪽으로 이동해서 눈동자 밟고 딜해주고. 빅픽처. 이번 판 빅픽처 판입니다. <laughs> 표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표님 오늘 늦게까지 봐주셨네요. 푹 쉬시고 내일 뵐게요. 표님 잘 자요. 내일 뵙겠습니다. 여기서 게이지를 완전히 밀고 가야 되는데 이거 못 밀면 곤란해. 정해도 잡아줘야 되고. 이거 데리고 이동합시다. 오호, 여기가 끝이라니. 이러면 안 되지. 머선 일이고 머선 일이고. 사고다 사고야. 파랭이가 지금 피가 얼마나 있지? 아유, 너무 많네. 패스. 이번 판 뭐야. 될 것 같아. 버려야 돼. 거미맵이구나. 여기도 살짝 살짝 밀어주고. 냉피. 눈동자 위치 좋죠? 두 개 잡아주고 이동. 신단이 없고 50 정해. 여기도 오른쪽 가면은 몬스터가 엄청나게 많았죠? 이번에도 많을까요? 많네요. 살짝 살짝 밀어주고 아래쪽으로 쭉 드리블. 냉피 회동 너무 좋고요. 여기서 진행하는 과정에서 도관이 나와가지고 한 3정의 정도만 잡아줘도 이거는 가능합니다. 투사체 감속도 나와주면 너무 좋고. 게이지 살짝 앞서고 있어요 지금. 보이실지는 모르지만 살짝 앞서고 있습니다.
가야돼, 가야돼. 여기서 살짝. 근데 여기 그게 없네. 그 화염방사기가 없네요. 원래 저기 화염방사기 있는데 아닌가? 이번에 각 보이죠? 저도 보입니다. 여기를 먼저 밀 게 아니라 아래쪽을 먼저 밀어야 돼요. 그죠? 왜냐하면 저기는 가는 경로기 때문에 자원이 마를 수 있습니다. 벽 있으니까 살짝 빼주고, 투사체 감속으로 한 3정에 녹이거나 아니면은 도관으로 한 3정에 녹이면 그러면은 충분히 깰 수 있는 판이긴 한데, 이거 <clears throat> 게이지를 그냥 계속 똑같이 밀고 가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투사체나 도관 안 나오면은 못 깨는 판이니까. 여기 살짝 녹여주고, 눈동자 너무 예쁘고, 냉피 송아지 잡아주면은 좋죠. 송아지가 게이지를 많이 주니까 송아지까지만 잡고 갑시다. 해동 냉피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동. 여기서가 관건인데, 아, 나왔다. 위에 정예가 없죠. 이거 하나 녹이고 넘어갑시다. 거한이네. 거한이라도 상관없어. 도관에 거한도 늦게, 아니, 거한도 죽는 속도가 다른가요? 일반이랑? 왔다. 정예 하나, 둘. 딱 세 무리. 제가 생각했던 딱 세 무리입니다. 계획대로 되고 있어. 밑에 잡몹 땡겨주고, 신단이 또 나왔네. 진행이 아래쪽인 것 같죠?
저 위가 너무 보고 싶긴 하지만 다음으로 이동할게요. 이 맵도 쉐시네. 이 게이지만 그대로 가지고 가면 무조건 100% 깨는데, 그죠? 이 게이지를 가져가기가 쉽지가 않겠네. 길은 오른쪽 위일 것 같죠, 왠지? 왼쪽은 막힌 길일 것 같고. 근데 아니었죠? <laughs> 아유. 규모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저 벽생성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둘 다. 무적 너무 좋고. 무적 이제 7시? <clears throat> 벽생성 아니고 열쇠 스택 안 쌓이고. <clears throat> 진행이 어딜까요? 아래쪽? 아니에요. 아직까지 장담하긴 이릅니다. 95, 96, 이거 진행. 속신? 97. 신단 안 먹을게요, 이거. 98. 넘어가서 마을로 이동.
와우.
빅픽처다. 아휴, 시나리오 아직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닙니다. 집중할게요. 고자파 스택이 좀 덜 쌓여 있어서 끝까지 빡세게 쳐야 될 것 같습니다. 거미 좀 소환해라. 거미 소환해라. 그렇지. 오케이. 와, 리얼 뭐야. 시나리오가 좋았다, 그죠? 와, 칼 계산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 스킬 보여드리고, 카나이안 보여드리고요. 시리아 번째 가방, 도굴꾼 바지, 원수의 회동, 종잡을 수 없는 반지로 세팅을 했습니다. 목걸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칼대산 작업도 거의 끝나가지고 이제 쭉쭉 올라갈 겁니다. 조만간에 전설보석도 150까지 찍고 올라가 봐야죠. 전설보석은 단순성, 고자파, 태극으로 세팅했고요. 요거 극피 극확, 광피는 132%고요. 재감은 37, 그리고 용병도 보여드릴게요. 용병 스킬 이렇게 찍었고요. 이게 앞에 거를 찍어봤는데 앞에 거 찍으니까는 드리블이 전혀 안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찍었습니다. 넘치는 욕망으로 이제 마지막 보스를 좀 쉽게 잡은 것 같아요. 아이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눈보라포는 밑에 있는 투사체가 추가로 관통하는 그 두 개짜리가 있어요. 1짜리가 있고 2짜리가 있는데 2짜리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명마기, 눈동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